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네, 수투 공양미 라이트 네, 어, 기말편입니다. 자, 이십칠 번과 사십 번 문제, 어, 두 문제 지금부터 피드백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차 함수 에프엑스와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 삼 차 함수가 있는데요. 네. 자, 이 에이치엑스를 어떻게 정의를 해놨냐면, 네, 에프엑스 더하기 네, 절대값 지엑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 에이치엑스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다, 요렇게 나와 있고요. 자, 얘는 미분이 가능한 이차 함수, 얘도 실수 전체에서 미분이 가능하다라고 했죠. 네, 따라서 얘도 실수 전체에서 미분이 가능해야 됩니다. 자, 삼 차 함수는 무조건 실근을 하나 가지기 때문에 어, 그때 그 근이 중근 이상이 되지 않으면 네, 꺾여지는 부분에서 반드시 미분 불가능이 나오게 되니까 어, 결국은 이 문제를 읽자마자 어, 지엑스는 네, 삼중근을 가지는 형태, 네, 요렇게 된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 에프엑스 또한 대칭축을 가지는 녀석이잖아요. 그래서 최고차항의 계수를 잡고, 자, 요런 식으로 표현을 할 건데, 자, 문제에서 보니까 에이치엑스가 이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나와 있죠. 근데 얘도 K, 절대값을 씌웠기 때문에 요러한 모양이라서 K에서 대칭축을 가지고 얘도 어떤 대칭축을 가지는, 쉽게 얘기해서 이차 함수 그래프는 아니지만 이차 함수 그래프 두 개를 더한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얘가 대칭성을 가지려면은요, 얘랑 얘랑이 일치해야 되죠, 대칭축이. 네, 근데 그 일치하는 대칭축이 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도 이가 되겠고, 그리고 요 K도 네, 이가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어, 근데 이제 여기서 보면은 실제로는 이제 미지수가 요 A하고 B하고 두 개만 남죠? 네, A하고 B하고 두 개만 남게 되고요. 네, 근데 이제 나조건과 다조건을 조금 해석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나다 조건을 보기 전에 이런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프엑스가 실수 전체에서 예를 들어서 영 이상인데 에프일의 값이 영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게 에프 프라임 일이 영이다라는 걸 보장합니다. 뭐 에프엑스가 미분 가능한 함수라고 했다고 칠게요. 네, 그러면 왜 그렇게 되는 건지 생각을 해보시면 여기 일을 지나가는, 일 영을 지나가는데 얘가 이렇게 뚫려버리게 되면, 네, 뚫려버리게 되면, 네, 지금 에프엑스가 실수 전체에서 영 이상이다. 이런 조건을 만족할 수가 없죠. 네, 그래서 이렇게 찍고 올라가거나, 네, 지금 영보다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요건 안 되겠죠. 자, 요런 모양이 되기 때문에 에프 프라임 일이 영인 건 당연한 겁니다. 네, 그래서 다시 문제로 한번 돌아가서 한번 살펴볼 건데, 자, 에이치엑스 더하기 이엑스 빼기 사를 네, 어떤 뭐 새로운 함수라고 볼게요. 자, 얘가 지금 영 이상인 거고, 네, 피엑스라고 두겠습니다. 네, 그리고 피일의 값을 한번 보면, 자, 에프일이 이가 되기 때문에 지금 피일의 값도 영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따라서 네, 피 프라임 일의 값이 똑같이 영이 되어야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얘가 미분을 한 다음에 일 집어넣은 게 영이어야 된다. 즉, h 프라임 일의 값이 마이너스 이가 되어야 된다는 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에이치 일의 값은 네, 또, 어, 주어져 있기를 에이치 일의 값은 한 번 더 쓸 수 있겠죠. 네, 이라고 어, 나와 있습니다. 네, 그러면 x가 일, 일 되는 부분에서, 네, 일보다 아, 되는 부분에서 이 이하라고 할까요? 네, 이 이하에서, 네, 요 범위 내에서 지금 이 에이치엑스가 주어져 있는 식은 네, a의 x 빼기 이의 제곱 더하기 b, 네, 그리고 자, 요거의 절, 여기가 이였으니까 네, 절대값을 씌워버리게 되면 네, 마이너스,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 네, x 빼기 이의 세제곱이다. 네, 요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요 범위 내에서. 네, 그래서 여기다가 일 집어넣은 게 이고, 네, 그리고 미분한 다음에 일 집어넣은 게 마이너스 이라는 걸 이용하게 되면 이 에이비 값이 풀려버리게 되죠. 네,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에이치 오는 여기를 다시 플러스로 만들어 주셔서 오를 집어넣게 되고 계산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답은 네, 이십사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십 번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십 번 문제 띄워주세요. 자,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라고 되어 있죠. 역시 삼 차 함수입니다. 네, 에프엑스 네, 빼기 사엑스의 절대값입니다. 자, 여기 그냥 삼 차 함수라고 보시면 돼요. 자, 아까 나왔던 내용이죠. 삼 차 함수의 절대값을 씌웠을 때 실수 전체에서 미분이 가능하려면 이 녀석이 어떤 녀석의 세제곱 구조가 되어야 되고 최고차항 계수 일이라고 했으니까 끝났습니다. 네, 그리고 그러면 에프엑스는 네, x 빼기 k의 세제곱 더하기 사엑스가 되는 네, 요런 구조가 되겠다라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나조건을 볼 건데 x 곱하기 에프엑스가 영보다 이상이라 그랬죠? 자, x가 영보다 이상이면 에프엑스는 영보다 이상이어야 되고, 네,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으면 에프엑스는 자, 부등호가 바뀌어버리기 때문에 영보다 이하가 돼야 되는데, 자, 근데 이제 결국은 이 에프엑스는 연속함수잖아요. 영보다 이상일 때 영 이상이고 영보다 미만일 때는 영에서 값이 영보다 이하 값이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중요한 거는 뭐냐 하면 여기서 우리가 뽑아낼 수 있는 게 결국은 에프 영이 영이라는 거예요. 네, 네, 에프 영이 네, 그냥 영이 된다. 자, 요게 좀 중요하겠죠. 그래서 여기다 영 집어넣었을 때 영 나오는 값은 네, 케이가 영밖에 없습니다. 네, 따라서 에프엑스식은 엑스 삼승 더하기 네, 사 엑스다. 네, 요렇게 마무리를 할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에프 삼의 값을 물어봤는데 여기다가 삼을 집어넣게 되면 답은 삼십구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일 주차 피드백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